아, 이제 드디어 오십 일이 된 우리 꼬물이들. 그래, 애기 엄마. 응. 음. 에이, 꼬물이들. <laughs> 음, 사십구 일 된 어제는 음, 한 아이가 어, 분양되어서 이제 두 마리만 남았고. 음, 하남을 걸쳐서 대구로 가기로 한 <laughs> 아이는 아, 그쪽에 그 식구가 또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다 그래가지고 입양이 취소가 됐네. 음, 어쨌거나 음, 오십 일차 꼬물이들은 저기서 저렇게. 음. 이게 애기 엄마는 갑자기 내 품으로 돌아가지고 이 집사를 꼼짝 못하게 만들어 놓고. 응? 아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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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라 이제. 내려가. 안 내려가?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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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집사 다리가 다리가 되어서 <laughs> 좋다. 아이고 이제 좀 핀다. 아이고 아이고 점핑. 또 저, 저 그러다 글러도 좀 점핑할 거지. 오, <laughs> 거기 자리 잡을 거야? 어, 그래. 오늘은 그럼 간단하게 할까? 응? 애기 엄마, 오늘은 간단하게 끝내는 걸로. 음, 이제 좀 쉬어.